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제 삶을 완전히 변화시킨 그리고 영혼에 대한 확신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관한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 속에서 힘들어하고 계신가요? 아무리 기도해도 변하지 않는 상황 앞에서 좌절하고 계신가요? 오늘 제가 전하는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영혼에 큰 위로와 능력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영상이 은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시면서 은혜 받으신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아멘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2023년 가을, 저는 갑작스러운 심근경색으로 쓰러졌습니다. 당시 46의 나이, 건강하다고 자부했던 제게 찾아온 예기치 못한 죽음의 그림자였습니다. 응급실로 실려갔을 때 의료진의 긴박한 목소리가 점점 멀어지고 제 의식도 서서히 흐려져 갔습니다. 그때 저는 제 인생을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교회는 다녔지만 형식적인 신앙생활이었습니다. 주일만 되면 교회에 나가 예배는 드렸지만 제 삶의 주인은 여전히 제 자신이었습니다. 사업의 성공, 돈, 명예. 이것들이 제 진짜 신이었던 거죠. 죽음의 순간 심장이 멈췄습니다. 의학적으로는 심정지 상태였다고 합니다. 그 순간 저는 제 육체에서 빠져나오는 것 같은 이상한 경험을 했습니다. 천장 위에서 의료진이 제 몸에 심폐소생술을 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주변이 어두워지기 시작했습니다. 형언할 수 없는 두려움이 엄습했습니다. 어둠 속에서 무언가가 저를 끌어당기는 것 같았습니다. 그것들은 악한 영들이었습니다. 냉소적인 웃음소리, 조롱하는 목소리들이 들려왔습니다. 내가 교회를 다녔다고? 그게 무슨 소용이냐? 너는 우리 것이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형식적인 신앙생활이 저를 구원할 수 없다는 것을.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9절에 따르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그저 교회에 출석했을 뿐 진정한 믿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한 적이 없었던 겁니다.
어둠이 점점 깊어질 때 저는 마지막 힘을 다해 외쳤습니다. 예수님, 저를 구원해 주세요. 그것은 형식적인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제 영혼 깊은 곳에서 나온 절규였습니다. 로마서 10장 13절에서 이르시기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 순간 찬란한 빛이 어둠을 뚫고 나타났습니다. 그 빛 가운데 한 분이 계셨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답고 거룩하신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셨습니다. 주님께서 저를 바라보셨습니다. 그 눈빛에는 사랑과 긍휼이 가득했습니다. 제가 지은 모든 죄를 아시면서도 여전히 저를 사랑하시는 그 눈빛. 저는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들. 주님께서 제게 두 가지 장면을 보여주셨습니다. 첫 번째는 지옥의 실제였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5절에 따르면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그곳을 보았습니다. 끝없는 어둠, 끊이지 않는 고통, 영원한 후회. 그곳에는 회개할 기회조차 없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자녀야, 이것이 나를 거부한 자들이 가는 곳이다. 나는 이들을 사랑했지만 이들이 나를 선택하지 않았다. 내가 너를 여기서 건지려고 십자가에서 죽었다. 두 번째로 보여주신 것은 천국의 영광이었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4절에서 이르시기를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그곳의 아름다움은 이 땅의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었습니다. 완전한 평안, 영원한 기쁨, 하나님과의 온전한 교제. 이것이 믿는 자들에게 준비된 영원한 처소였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제게 특별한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도문이 아니었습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능력의 기도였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이름으로 기도할 때 사탄은 물러가야 한다. 그러나 많은 내 자녀들이 이것을 모르고 있다. 이제 내가 너에게 알려주는 이 기도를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라. 요한복음 14장 13절에서 14절에 따르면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는 5가지 핵심 요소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첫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시작하라. 야고보서 4장 7절에서 이르시기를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사탄은 예수님의 이름을 두려워합니다. 빌립보서 2장 10절에서 11절에 따르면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둘째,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선포하라. 요한계시록 12장 11절에서 이르시기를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예수님의 보혈은 우리의 모든 죄를 씻으시고 사탄의 모든 고소를 무효화시킵니다. 셋째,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라. 에베소서 6장 17절에 따르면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예수님께서도 광야에서 사탄의 시험을 받으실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적하셨습니다. 마태복음 4장 4절에서 이르시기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넷째, 성령의 능력을 구하라. 스가랴 4장 6절에서 이르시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우리 자신의 힘으로는 영적 전쟁을 이길 수 없습니다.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만 가능합니다. 다섯째, 감사와 찬양으로 마무리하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 따르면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감사와 찬양은 사탄이 가장 싫어하는 무기입니다. 우리가 감사할 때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고 어둠의 세력은 물러갑니다. 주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아직 내가 할 일이 있다. 돌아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 진리를 전하라. 형식적인 신앙이 아닌 진정한 믿음으로 나를 영접하라고 말하라. 그리고 이 기도를 전하여 많은 내 자녀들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라. 그 순간 저는 다시 제 몸으로 돌아왔습니다. 의료진이 놀란 얼굴로 저를 보고 있었습니다. 심장이 8분 동안 멈췄었다고 했습니다. 의학적으로는 뇌손상이 있어야 정상인데 저는 아무런 후유증도 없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서 이르시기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저는 정말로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이전의 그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회복 후 제 삶은 180도 달라졌습니다. 가장 먼저 한 일은 진정한 회개였습니다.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제 삶의 진정한 주인으로 영접했습니다. 사도행전 3장 19절에 따르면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제 사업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돈과 성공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이웃을 섬기기 위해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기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오랫동안 중독으로 고생하던 직원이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가정이 파탄 직전이었던 부부가 회복되었습니다. 사업의 어려운 문제들이 기적적으로 해결되었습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에서 이르시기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우리가 싸우는 대상은 사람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악한 영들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승리의 무기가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그분의 보혈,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영혼에 대한 확신. 이 경험 이후 저는 영혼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천국과 지옥은 실제로 존재합니다. 이것은 종교적 상징이나 비유가 아닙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영원한 운명이 결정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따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순합니다. 진심으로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이르시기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만이 유일한 길입니다. 다른 선한 행위로, 다른 종교로, 다른 방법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여러분께 드리는 메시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신 분들께 간곡히 말씀드립니다. 내일은 보장되지 않습니다. 저도 그날 아침 제가 죽음의 문턱까지 가게 될 줄 몰랐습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에서 이르시기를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우리 모두에게 죽음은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그때는 더 이상 회개할 기회가 없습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2절에 따르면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형식적인 신앙생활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교회에 다니는 것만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진심으로 회개하고 예수님을 여러분의 구주로 삶의 주인으로 영접하십시오. 그리고 매일 영적 전쟁을 치르고 계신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기도를 기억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그분의 보혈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며 성령의 능력을 구하고 감사와 찬양으로 마무리하십시오. 요한일서 4장 4절에서 이르시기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세상의 어떤 악한 영보다 크십니다. 우리는 이미 승리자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제 간증이 여러분의 영혼에 큰 울림이 되었기를 소망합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신 분이 계시다면 지금 이 순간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저와 함께 이 기도를 드려보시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제 힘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 제 마음에 들어오셔서 제 삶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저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새 생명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리고 이미 주님을 믿고 계신 성도 여러분, 매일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당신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형식적인 신앙이 아닌 진정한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하시고 매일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주님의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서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영상이 은혜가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아멘을 남겨주시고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나 간증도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은혜의 말씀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